이렇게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이 나타나고 또 토할 것 같은 느낌, 뒷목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의 뇌혈관센터 신경외과 전문의 정진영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스타죠 킴 카다시안이라는 배우가 MRI에서 작은 뇌동맥류가 발견됐다, 이런 뉴스를 봤습니다. 크기나 정확한 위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의료진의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하지는 않은 그런 상태였다고 기사가 났는데요. 본인도 이번 일을 계기로 건강의 우선순위를 다시 생각하게 됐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동맥류란 병이 어떤 질환인지, 특히 겨울철에 더 주의해야 하는지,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뇌동맥류란 병은 뇌혈관벽에 약해진 부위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혈관이 갈라지는 지점에서 혈류가 부딪히는 와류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런 부위에서 혈관벽이 반복적인 압력을 받으면서 점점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풍선도 점점 커지다 보면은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뻥 하고 터지게 되죠. 이 동맥류도 점점 점점 크기가 커지게 되면 터질 수 있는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풍선이 커질 때는 아무 증상이 없다가 빵 터졌을 때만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 동맥류도 터지기 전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선 비파열 뇌동맥류, 즉 아직 터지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비파열 뇌동맥류는 거의 대부분 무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이나 다른 이유로 뇌 MRI나 MRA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위치에 따라서 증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후교통동맥이라는 혈관에 생기는 동맥류는 눈으로 가는 신경을 압박해서 한쪽 눈꺼풀이 처지거나 양쪽 동공의 크기가 달라 보이는, 또는 사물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 같은 눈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기면 대부분 처음에는 안과를 찾게 되십니다. 안과 검사에서 만약에 안과적 문제가 아닌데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눈 문제가 아니라 뇌혈관 쪽, 특히 후교통동맥 부위의 뇌동맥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뇌혈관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뇌동맥류가 터지게 되면, 즉 파열되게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혈관이 터지게 되면 출혈된 이 피가 뇌를 감싸고 있는 막 사이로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출혈을 지주막하출혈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공통적으로 환자들이 표현하는 증상은 갑자기 번개 맞은 것처럼 머리가 꽝 하고 아팠다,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처럼 아팠다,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가장 극심한 두통이었다고 표현을 하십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이 나타나고 또 토할 것 같은 느낌 또는 실제로 심한 구토가 동반되기도 하고요. 뒷목이 뻣뻣해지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지체하지 말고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뇌동맥류가 터지고 나면 어떤 문제들이 생기게 될까요? 출혈 이후에 급격한 합병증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파열로 인해서 뇌 안에 피가 고이면 피로 인해서 주변 혈관들이 자극을 받아서 갑자기 혈관이 수축하는 현상, 그걸 뇌혈관 연축이라고 하는데요. 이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게 되면서 뇌경색 증상, 즉 또 한 번의 뇌손상이 생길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또 하나는 수두증입니다. 우리 뇌에는 뇌실이라는 방 안에 뇌척수액이라는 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뇌척수액은 하루에 500cc씩 만들어지면서 계속 순환하는 구조인데요. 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하게 되면 이 뇌척수액의 순환 흐름에 장애가 생기면서 뇌 안에 물이 고이게 되는, 척수액이 고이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면 뇌 안에 물주머니가 커지면서 뇌를 압박함으로 인해서 두통, 어지러움, 의식이 점점 처져지는 이런 증상들, 뇌 수두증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몸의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서 저나트륨 혈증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면 의식이 나빠지고 경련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갑작스러운 뇌 손상이 심장을 자극해서 일시적인 심장 기능 저하가 함께 오는 경우도 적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이처럼 뇌동맥류 파열은 한 번 터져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그 뒤에 이어지는 중대한 합병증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의식이 있을 때 가능한 한 빨리 병원에 도착해서 파열된 혈관에 대한 치료와 함께 추가적인 합병증들을 미리 감시하고 조기에 대응하는 것이 이 사망률과 후유증을 크게 줄이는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뇌동맥류 자체는 계절과 무관하게 존재하는 병이지만요, 파열의 위험성은 아무래도 겨울에 더 높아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첫 번째는 갑작스러운 추위로 인해서 혈압이 상승하는 거죠. 밖에 나가서 찬 공기를 갑자기 만나게 되면 순간적으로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미 약해져 있는 동맥류 안에 큰 압력이 가해지면서 파열 위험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 겨울철에는 실내, 실외의 급격한 온도차로 인해서 혈관이 수축했다가 확장, 이게 반복되는 것도 중요한 이유입니다. 겨울에는 이제 따뜻한 실내와 차가운 실외를 계속 오가게 되죠. 이 과정에서 혈관이 수축했다가 다시 확장하는 과정이 반복되면 동맥류 벽이 견딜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기 때문에 파열을 일으키는 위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호흡기 감염도 많아지죠. 감염이 걸리게 되면 몸 안에 염증 반응을 높이게 됩니다. 이미 약해져 있는 혈관벽이 더 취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급격한 기온 변화, 혈압 변동, 그리고 감염과 염증이 겹치는 이 겨울철은 뇌동맥류 파열에 더욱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겨울철 뇌동맥류 파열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외출할 때는 충분한 보온이 필요합니다. 목, 귀, 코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히 찬 공기를 들이마시는 행동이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거나 목도리로 코 주변까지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혈압이죠. 겨울철에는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혈압이 쉽게 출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집에서 혈압을 주기적으로 측정해 보시고 이미 고혈압을 진단을 받으셨다면 증상이 없더라도 처방대로 고혈압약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활습관 교정도 매우 중요한데요. 흡연, 이 뇌동맥류 파열과 가장 명확하게 연관된 위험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금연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과도한 음주, 술 또한 혈압 변동을 크게 만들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특히 음주량을 줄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중에서 뇌동맥류나 지주막하출혈 병력이 있으신 분들, 또 그리고 다낭성 신장병이라고 해서 이 콩팥, 신장에 물혹이 많이 있는 그런 유전병이 있습니다. 이런 병을 가지신 분들은 뇌 MRI나 MRA 검사를 반드시 받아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겨울철 뇌동맥류 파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갑자기 번개 맞은 것처럼 극심한 두통이 있고 의식저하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좀 지켜보자가 아니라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한다는 것. 둘째, 겨울철에는 혈압 관리, 보온, 금연, 금주 이런 기본 습관만 잘 지켜도 뇌동맥류 파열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이 겨울철 뇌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하고요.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 뇌혈관센터 정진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